수읽기 기가 막히네. 수읽기가 기가 막혀. 자, 귀마 선수 대 원앙마 후수 장기입니다. 마진출. 면포. 야, 요즘에는 뭐 이제는 지금은 진짜 저희 때 이십 년 전에, 이십 년도 더 됐죠. 저 장기 배울 때는 진짜 배우기 쉽지 않았거든요. 책으로 배우기도 어려웠고, 고작 이제 그때도 배울 수 있는 게 인터넷이었는데 요즘 분들은 진짜 배울 수 있는 기회도 많고 또 워낙 활성화가 돼 있어서 뭐 다심포진, 다심포진. 요즘에는 다심포진이에요. 거의 이제 실력들이 다들 상향평준화가 됐다라고 봐야죠. 자, 양득당할 순 없죠. 사선 지켜주고. 야, 이거 봐봐. 궁을 먼저 틀면은 병을 먼저 띄우니까 병을 여기 올라오지 못하게 조리 먼저 차지하고, 밀었다라는 것은 다음 수에 궁 틀고 면포를 넘겨서 차를 잡겠다 이겁니다. 그렇죠? 그렇죠. 하지만 그걸 저도 모를 리가 없지. 다음 수 궁 튼다라는 거지? 슉슉. 슉슉. 자, 볼까요? 슬그머니 진출해서 하나, 둘, 셋. 상밭에 쫄따구 세 개 자리 잡고. 여기 주나요? 여기? 이게 뭘 잡아야 돼 이거? 이거 봐라. 이거 봐라. 좌측조를 잡겠습니다. 상의병을 치고 병이 상을 잡을 때 차가 상 잡으면은 똑같이 또이또이예요. 그렇죠? 야, 그렇게 두시네요. 일리 있죠? 일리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말입니다. 여기서요. 차가 삼성까지 한번 가지 않을게요. 가면은 상이 빠지면서 말을 지킬 수 있으니까 삼성 가지 않고 깔끔하게 여기서 교환을 할게요. 교환. 교환하고 차가 상을 안 잡을 수가 없죠. 안 잡을 수가 없단 말, 안 잡을 수가 없죠. <laughs> 안 잡을 수 있네. 응? 야, 안 잡을 수 있네요. 이렇게 열면서 마가상을 잡으면서 올라오겠다라는 거죠. 일리 있네. 근데 상이 또 나가죠. 이제는 상이 상을 지켜줍니다. 이건 좀 느낌 다르죠, 지금은. 일단은 이게 상이 뭐 걸려있긴 한데 돌아올 곳도 없긴 한데 상대가 얘를 신경 안 쓸 수가 없어요. 결국 잡고, 잡고 가야지만 동점이기 때문에 얘를 잡으려고 신경 쓸 때 전 다른 곳을 때릴게요. 그 다른 곳은 이제 찾아보겠습니다. 자, 귀상까지 진출.
야, 일리 있네 이분. 상이 이렇게 들어온다라는 뜻 같아. 와, 기가 막히다. 여길 딱 막으면서 상을 잡겠다라는 거예요. 기가 막히네. 그죠? 지금 궁 내려야 돼. 여기 온다라는 거예요. 그럼 궁중마로. 궁중마로 막겠습니다. 궁중마로 하면서 이제 병이상을 잡을 수 있으니까 만약에 지금 상이 뛰어온다면 마가 맞고 마가 상을 잡으면 차장군을 치고 그리고 병이 상을 잡아야겠죠. 크, 잘 두시네요. 잘 두셔. 자, 이걸 올린 이유 여러분들 짐작이 안 되시죠? 이분이 지금 수가 굉장히 깊네요. 이건 뭐냐면은 초에서는 야, 중요한 수읽기다 이거. 이 마가 이렇게 나와서 병을 걸고 싶거든요. 근데 나오면은 차장을 칩니다. 궁을 내리면 상장을 맞고 차가 죽기 때문에 좌측사를 들면요, 이 상이 있기 때문에 먹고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우측사를 든 거는 마가 나와서 나온다라는 거, 나와서 차장을 치면 단순하게 궁을 우측 아래로 뺀다라는 거거든요. 이분 봐라. 수읽기 기가 막히네. 수읽기가 기가 막혀. 하지만 그 정도는 저도 일죠. 음, 음, 음. 자, 이게 나온다는 뜻이었던 거예요. 와, 이거 살짝 슬그머니 궁수비하는 척. 아니 잠깐만, 이분은 어떻게 이게 삼십칠 퍼센트 승률인데 이렇게 잘 돼요? 기가 막히네요. 병을 좌로 쓸 수밖에 없죠. 근데 지금 차장을 치고 궁을 우측으로 뺄 때 포장을 치는 수도 생각할 수 있어. 포장. 그럼 살을 닫거든요. 생각할 수 없나? 귀마가 나와 있어서 안 되나요? 자, 이때는 보세요. 잘 보세요. 잘 보세요. 어떤 수가 있느냐? 슬그머니 한번 두겠습니다. 슬그머니. 아, 이거 별론가? 어, 잠깐만. 아, 잘못 뒀다. 아, 이, 이 병을 먼저 피했어야 돼. 아이고. 아, 갑자기 제가 떡수를 뒀네. 갑자기 제가 떡수를 뒀어요. 아, 이게 지금 병이 걸렸는데, 아, 삼시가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장군? 뭐 어쩔 수 없죠. 병 하나 죽었으니까 장군 한번 쳐주고 궁을 우측 아래로 빼겠죠. 아니 무슨 뭐만 하면 연기래요. 응? 뭐만 하면 연기래. 차가 내려와서 막네 이렇게. 아, 이렇게 막네요. 자, 또 지켜주고. 다음 수에 한 차 두 칸 들어섭니다 여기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오면 안 되기 때문에 졸 밀지 않을까 싶어요. 안 미나?
병을 일단은 희생을 하면서 큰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, 응? 뭐야? 여기 장군? 뭐야 뭐야 이거 무슨 수야? 이게 왜 가능이야?
십 초 남았습니다.
이 들어서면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지? 뭔 수야? 잘 모르겠어요. 어? 아, 어? 아, 이렇게 막는다고? 아, 이건 또 놓쳤네요. 아이고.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이건 진짜 놓쳤다. 놓쳤어. 아, 이렇게 막는 수가 있네. 야, 나는 이거 막는 수 없다고 봤는데 있네요. 이거, 이거, 이게 있네. 와, 지금 이분 기록은 제가 봤을 때 최소 프로 오 단이다. 근데 삼십칠 퍼센트야. 이거 어, 이게 어떻게 해석해야 돼? 응? 아니, 뭘 생각합니까? 빨리 먹어야지 이거. 이거 안 먹고 수가 있어요? 다른 수가? 아, 지금 여기서 고민한다고? 근데 수를 기가 막히게 잘 보시네요. 수를 잘 보셔. 와, 이렇게 막았어. 대단하다. 인정. 일단 오 성까지 뽑아보겠습니다. 음, 사람 수예요, 사람 수. 마가 부담스럽단 말이에요. 자, 일단은 줄 한번 주세요. 이미 저도 뭐 지금 이게 형태가 그지 같네요. 근데 포가 여기 있을 때, 와, 원앙상, 원앙마, 원앙포였어. 기물 연계가 좋아서 형태가 이렇게 우형인데도 산으로 가고 있는, 있는데도 불구하고 리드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장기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기물의 연계성입니다. 응? 노림수? <laughs> 기가 막히네. 이걸 노린다고? 야, 여기서 와, 아까 전에는 큰 수도 잘 보시고 짜잘한 거, 잽 이게 그냥 떡밥수 아니 함정수 잘 보시고 기가 막히네. 기가 막혀. 자, 일단 피하면서 포 한번 걸어주고. 제가 이게 설명을 해드리면 여러분들도 다 이렇게 공감을 하실 수 있지 않아요? 그렇죠. 노림수가 장난 아니에요, 진짜. 자, 졸 먹고. 왠지 이 졸도 언젠가 한번 올릴 것 같아, 슬그머니. 왠지 느낌이 이런 수 좋아하실 것 같은데 지금 밀면은 포가마를 때리니까 아직은 못 밀 거예요. 근데 포 돌아가면은 이거 밀 수도 있어요.
자, 상 뜨면서 포가 걸리죠? 자, 일단 하포로 귀환. 왠지 이거 밀 것 같아. 안 미나요? 음. 자, 저도 면포를 빨리 와야죠. 자, 근데 지금 차길이 열렸네요. 양득이니까 이거 뭐 침투하든가 말든가 그냥 냅둘게요. 자, 삼선 돌아오고. 크, 대단하다. 와, 이런 짜잘한 수까지 보시네. 사실 이런 수가 굉장히 안 보이는 수긴 한데 열면은 양득이죠. 자, 마가 나가서 병을 지켜주고 포가 넘어서 말을 위협한 다음에 이번엔 좌측마루 궁중마. 이게 무슨 형태입니까? 음? 근데 어떻게 줄 수는 없잖아요. 와, 근데 이분 장기가 재밌네요. 한 수 한 수 살펴보면 굉장히 재밌는 장기예요. 이거 끼운다라는 거니까 먼저 내려올게요. 이거 안 내려오면 이 여기까지 이렇게 올 수도 있으니까 먼저 내려오겠습니다. 내려와 주고 얘 잡아버릴까? 가도 먹어버려? 여기 오겠다라는 거야? 기가 막히네. 야, 수각 진짜 기가 막히네. 자, 삼선 지켜주고. 아니, 너무나도 아주 좋은 수, 수들이 이렇게 줄줄이 나오는 게 놀랍네요. 어우, 굉장히 많은 좀 의미를 내포하는 수들을 잘 두시네요. 하지만 상대도 지금 그러겠지? 이 닉네임과 사진을 바꿨으니까 난지 모르고 오십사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아, 어떻게 이걸 다 막아? 막 본인도 지금 머리 짜매, 짜내서 수를 두고 있을 텐데 이거 어떻게 다 막아? 지금 그러고 계실 거예요 분명히. 이거는 뭐예요? 지금 포가병을 치겠다. 이거 때릴 때 아니죠 지금? 자, 자, 자 갑니다 갑니다. 아, 야, 바닥 붙어서 외통수 노리면은 여기 장이 먼저네요. 이거? 아, 이 정도는 줍니다. 밀어. 이거 어떻게 차를 잡아야 되는데 이건 미스예요. 지금 지금 계속 백이십 점짜리 두시다가 지금 갑자기 이십 점짜리를 두셨어요. 어떻게 해 이거. 지금 백이십 점짜리 두시다가 이십 점짜리를 두셨어. 지금 면포만 당장 안착을 해도, 응? 안착을 해도 차가 피하면은 이 포가 죽지 않습니까? 아니 진짜 어떡합니까 이거. 음...
뭐 애누리 없죠? 아깝네요. 이분 굉장히 좀 재능 있으신 분 같아요. 어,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어. 이분. 수가 요거 하나 미스가 나긴 했는데 칭찬을 안 할 수가 없어. 어? 어? 잠깐만, 이렇게 되나? 아니, 그럼 실수가 아니네? 상위포를 잡으면 마가상을 잡겠다라는 거네. 와, 이분 어, 이 칭찬을 안 할 수가 없네. 정정 이십 점짜리가 아니고 한 구십구 점짜리였던 것 같아요. 포가 병친 거. 상위포를 잡으면 마가상을 잡으면서 차마를 걸기 때문에 이게 포가 잡을 수가 없어요. 마가 차 잡죠. 마가마다 못 잡죠. 면포 죽으니까. 상위포를 잡으면 마가상을 잡을 때 차가 바닥을 갑니다. 바닥. 그러면 이게 사먹고 장군이 있죠. 마가 많은 못 잡아요. 사먹고 장군 외통이니까. 그죠? 일단은 잡고 마가상을 잡는다라는 건데 바닥 갑니다. 여기까지. 이렇게 붙습니다. 제가 구십구 점이라고 표현했잖아요. 굉장히 잘 둔데 딱 일 점, 딱 일 퍼센트가 모자랐어요. 자, 일단 포가 차를 걸고 있습니다. 잡으면 이제 바닥까지 가야죠. 자, 사가 걸려있고 차가 걸려있고 양방수죠. 많은 이탈이 안 돼요. 이렇게 받아줘야 되는데 그러면은 차가 죽, 죽습니다. 차가 이렇게 죽죠. 여기서 이제 승패가 완전히 갈렸죠. 크, 그래도 기가 막히게 잘 두시네. 포 넘어가지 못하게 막아주고, 마가 진출하면 포가 죽기 때문에 지금 여기 졸 띄워야 되거든요. 이렇게. 아니면 포가 죽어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이제 귀포를 넘습니다. 이렇게 귀포를 넣으면서 일단은 마멱이 막히면서 포가 말을 때릴 수 있는 부분이 있죠. 다음 수에 궁 올라가면은 포가 죽습니다. 졸 옆으로 쓸어줘야 되거든요. 옆으로 쓸면은 포가 말을 때려버립니다. 자, 지금 양방에 걸린 거예요.
그렇죠. 이거 안 맞으려고 이제 궁 들어간 건데, 그렇다면은 궁이 올라가겠습니다. 옆으로 넣으면은 마가 진출해서 말을 피하게 만들고, 네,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아주 재밌게 뒀어요. 한 수 한 수의 의미가 아주 담겨있는 좀 그런 장기였던 것 같아요. 넘어가겠습니다.